복된 날입니다. 주께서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신명기 십일 장을 봉독해 드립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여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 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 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을 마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땅은 어떤 땅일까요? 가나안 땅은 애굽 땅과 같지 않습니다.
애굽 땅에서는 파종한 후에 나일 강물을 끌어 농사를 지었어요. 발로 수차를 돌려 물을 댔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는 경사진 땅입니다. 더구나 토질도 모래가 많아서, 석회석이 많아서 물을 머금지 않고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해버리는 땅입니다. 어떤 땅이 비옥한 땅일까요? 애굽인가요? 가나안인가요? 애굽은 수리조합에서 관개수로를 닦아놓은 논이고, 가나안은 천수답, 그것도 모래땅 천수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젖을 얻는 목장이나 꿀을 얻는 양봉은 평야의 비옥한 논에서 하는 게 아니고 산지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애굽과 가나안의 삶은 그 삶의 방식이 다릅니다. 애굽에서는 자기가 노력해서 열심히 발로 물을 대야 합니다. 그래야 살죠. 그런데 가나안 땅 천수답에서는요, 하늘을 바라보아야 되는 거예요. 하늘에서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려주셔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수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땅, 가나안 땅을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나안 땅은 복이기도 하고 저주이기도 합니다. 사실 가나안 땅은 적당한 때에 비를 내려주시면 한없는 복이 될 거예요. 땀 흘리며 발로 수차 돌리지 않아도 될 거예요. 그러나 적당한 때에 비가 내리지 않으면 산과 골짜기에 있는 천수답은 저주로 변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앞에 놓여 있는 가나안 땅은 복일 수도 있고 저주일 수도 있는 거예요. 가나안 땅이 복이 되는 비결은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순종하면 그 땅은 복이 될 거예요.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을 따르면 가나안 땅은 복이 아니라 저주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도 항상 지키라, 팔 절 명령을 지키라, 이십이 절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그리고 마지막 삼십이 절에서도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는 하나님 주시는 복으로 사는 가나안 땅의 사람들이에요. 가나안 땅에 살면서 애굽에서 사는 것처럼 내 노력으로 농사 지으려고 하면 너무 힘든 거예요. 성도는 성도답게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 복입니다. 오늘도 성도로서 하루를 살아내는 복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